아이비 삼성화재 박성진 선수입니다. 상금 백만 원이 주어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최고의 퍼포먼스를 보여준 엠브이피 시상이 있겠습니다. 시상은
우리 성진이 엠아이피 받은 소감 한마디 해볼까요?
어, 이번 대회 첫 경기하고 주변에서 좀만 잘하면 상 받을 수 있겠다고 많이 해줬는데 그때까지는 솔직히 한 경기 잘해서 무슨 상이냐, 열심히 끝까지 어깨 올라가지 말고 열심히 하자 생각했는데 마지막에는 좀 욕심이 나더라고요. 형들이 많이 도와줘가지고 끝까지 열심히 해가지고 좋은 상 가져갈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우승한 소감도 한번 들어볼게요.
준우승에서 살짝 아쉽긴 하지만 내년에 더 올라갈 수 있는 위치가 있다고 생각하면은 나쁘지 않은 결과인 것 같고 다음 대회 때는 우승으로 도전해보겠습니다.
대회 내내 성진이가 되게 좋은 모습을 보여줬잖아요.
어, 제가 스스로 생각한 부분도 조금 있긴 하지만 옆에서 이제 자리 위치 선정이나 어딜 잡아라 이제 분석관 형들이랑 감독님이 바로바로 피드백을 해주셔가지고 그거를 조금이라도 수행하려고 해가지고 블로킹을 많이 잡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공격은요?
공격은 재욱이 형, 호건이 형 감사합니다.
<laughs> 형들이 무슨 얘기 많이 해줬어요? 토스트 해주면서?
너가 상 가져가야지. <laughs> 저희가 이제 공 배분이 다 비슷하게 가져가다 보니까 셋 중에 이제 한 명이라도 안 되면은 이제 좀 힘든 경기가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그래서 적당히 배분해서 형들이 상대 보고 저희가 포인트 낼 수 있는 상황에서 많이 올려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경기 중간중간에 정우 형이랑 얘기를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제가 정호 형한테 많이 물어보는데 요즘은 정호 형이 저 많이 알려줘가지고 정호 형이 막 자신감 있게 해라, 지금 너 못 막는다, 지금 너 때리는 대로 때리면 된다 이런 말 많이 해줘가지고 그 똑같은 리듬으로 때리려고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엠아이피 받고 한 순간, 이 순간 가장 고마운 사람이 있다면 누가 있어요?
어, 일단 믿고 기용해주신 감독님 솔직히 너무 고맙고요. 자신감 불어준 이제 재욱이 형, 호건이 형 제일 감사합니다.
요번에 컵대회 때 입단 동기들이 다 같이 뛰었잖아요.
네.
어, 우리 입단 동기들한테도 한마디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준우가 신인상을 먼저 가가, 가져가가지고 솔직히 이번에 우승해가지고 솔직히 형들이 받았으면 좋겠지만 엠브이피도 좀 기대하고 있었고 지원이 라이징스타 해가지고 저희 신인들이 다 상 받을 수 있게 기대했는데 제가 봤을 땐 다음 대회 때는 지원이가 상 받을 것 같습니다.
응. 그리고 상금 있잖아요, 우리.
네.
상금 어디다 쓸 거예요?
아, 형들한테 써야죠.
진짜로?
뭐 카메라 이렇게 말하고 이제 제가 뒤로 따로 다 맛있는 거 사드리려고요. 이제 만약에 회식에서 쓰라고 하면은 이제 회식은 저희 돈으로 하는 거 아니니까 따로 따로 쓰겠습니다.
시즌 얼마 안 남았잖아요. 우리 시즌 각오 한번 들어보고 끝낼게요.
이번에 저희도 선수가 많이 없이 열 몇 명으로 팀을 꾸려서 했는데 좋은 결과가 그래도 나온 것 같아가지고 기분 좋았고요. 이제 상무에서 오는 선수들이나 신입 드래프트에서 오는 선수들이 이제 보강이 되기 때문에 더 좋은 모습으로 나올 수 있을 것 같고, 이제 용병으로 추가된 요스반이랑 에디, 에디 합류로 더욱 강해진 삼성화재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삼성화재 배구단은 명지대학교의 박성진 선수.
명지대학교의 사 학년 박성진 선수.